왠지 이거 채팅방 보면 거의 세기말급인데?
아, 저 게임 못 해먹겠네. 씨발, 장애인 새끼들 존나 많아.
와, 이거 세기말에서 나오는 대사가 나오는데요? <laughs> 경쟁전 첫날인데?
아이,
그냥 정면 가자. 내려와 빨리.
맥크리.
막아줄게 막아줄게. 라인, 라인 컷했고. 자, 가서 망치를 써버리는 것이요.
들어가요.
우선 안 안 잘랐으니까 됐고.
맥크리. 라인.
야, 최근에 디코방에 사람들이 되게 많이 들어오네요.
뭐, 벌써 또 있어.
야, 가자 이제. 우리도 한번 세게 한번 가봐야지.
저 죽는다.
아까 우리 어? 겐지 검 썼는데. 아씨! 아!
아,
참 이상한데? 왜 이럴까? What's the problem? 망치 쓰겠지? 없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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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. 근데 나 죽었다. 그렇지, 뽕 나이스. 그렇지. 야, 싹 다 누웠다. 이거지? 그러지? 영상각 하나 뽑았다. 야, 포탑을, 아유, 잘라야 되지. 니가 죽으면 어떡하냐? 그쪽에. 막았다. 돌진 각이 안 나오는데? 야, 붙어 붙어 붙어. 떨어지면 안 돼. 야, 아무나 다 때려 그냥. 몰라 몰라.
자리야.
방벽이고 뭐고 나발이고 때려 그냥.
와, 자리야 존나 빨개.
초고추장이든 뭐든 그냥 어?
아, 저쪽 자리야 존나 패는데, 우리 존나 아무도 안 맞아주고.
야, 얘 궁이겠다.
조명방벽 빠졌잖아. 라인.
그라제!
나이스.
야, 밀어 밀어! 뒷라인 땡기라고! 아, 아, 위도, 아, 까비.
위도우. 위도우 좋아.
야, 비비고 있다. 야, 겁나 비빈다, 나 지금. 야, 이 정도 비벼주고 있으면은, 오던가 해라, 이 자식들아!
한번 붙어봐.
아, 메이 무서워요. 야, 루슈, 루슈. 아, 까비.
힐 밴!
얼었다.
그렇지, 잘랐어. 야, 라인 봐, 라인 봐, 라인 봐. 라인 컷이야.
어, 라인.
야, 메이 봐, 메이 봐, 메이 봐. 메이도 컷이야. 그렇지, 이거 밀 수 있어.
위도.
야, 얘들아, 밀 수 있다. 야, 위도 잘랐다. 레킹볼이 했다. 그렇지! 이거지. 아, 이렇게 해야지, 그치? 아, 어?
이렇게 밀었네.
아, 이 맛이지.
아.
아리야. 라인 부좋아.
라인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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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크랫 폭탄만 아니었으면, 잘랐다, 잘랐다.
라인.
야, 야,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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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나이스.
그래서 망친 여기서 쓰면 안 돼. 아무리 킬을 하고 싶어도 망치 쓰면 안 돼. 아, 제발, 제발. 어, 살았다. 아, 아, 아! 어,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
우리, 우리 병자가 너무 많아.
어, 어, 죽으면 안 돼요. 어, 죽으면 안 돼요. 어, 어, 죽으면 안 돼요.
여기서 저 잘리면 져요, 진심으로.
아, 아, 못 막았다. 개 같은.
아.
아, 이거는.
와.
아, 이건 내가 못했다. 아, 뭐야.
라인 부좋아.
방금 내가 궁 캔슬 시킨 거 맞지?
어, 위도우 있어. 라인.
막았다.
아, 내가 봤을 때 이거 밀린다, 이거.
꼭 저렇게 부정적인 소리 하는 애들 있어, 진짜. 아, 마음에 진짜 안 들어.
좋아.
꼭 저렇게 이거 밀린다. 야, 이렇게 단정 짓는 애들 있어. 답 없어.
트레 부좋아. 아, 벌레 새끼. 트레 부좋아.
야, 어그로 다 끌었다.
야, 브리기테 누구야? 신의 한 수였다. 바꾼 거.
야, 끝. 이겼다. 야, 이겼다. 이겼다. 이겼지. 이겼지. 야, 어쨌든 이겼다. 아, 씨, 겁나 힘들었네. 아, 자리야, 너 마, 너 진짜 맘에 안 든다, 너. 너. 아, 어, 시, 신고까지는 안 할게. 어. 넌 팀을 안 만날래. 넌 적 팀으로서 내가, 어, 괴롭혀준다. 너.
디바 어디 갔었는데? 여기 있구나! 여기 귀염둥이 디바. 야, 일로와, 너. 죽여버려, 그냥. 야, 어딨어? 내가 너 초월 쓰더라도 주, 죽인다. 그렇지.